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써볼 단어는 지새는 달입니다. 지새는 달은 먼 동이 튼 뒤에 서쪽 하늘에 보이는 달 또는 음력 보름 무렵의 달이라는 뜻을 가진 순 우리말입니다. 달의 둥근 느낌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약간씩 획들에 곡선을 넣어주시고요. 특히나 달자를 조금 더 크고 꼬리를 살짝 말아 올려서 좀 더 둥근 느낌이 나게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다. 글씨의 모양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. 둥근 느낌을 내줄 때는 이 글씨의 전체적인 형태가 너무 넓어지거나 너무 좁아지지 않게 약간은 정사각형에 가깝게 만들어주시고, 모음을 쓰실 때 자음을 감싸주는 느낌이 나게 둥글게 말아주시면 좋습니다. 시옷자를 쓰실 때도 이 첫 번째 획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둥글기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둥근 느낌을 넣어줘서 양쪽을 감싸주면서 조금 더 둥그스름한 느낌을 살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감싸지는 느낌을 내는 겁니다. 는자를 쓰실 때도 너무 크게 쓸 필요는 없고 앞쪽에 썼던 지자와 세자의 자음 크기보다는 약간 줄여줘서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너무 커지지 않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달은 조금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나머지보다 훨씬 크기가 커져도 좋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디귿을 쓸 때도 역시나 첫 획을 살짝 안쪽으로 기울여주고 두 번째 획은 살짝 내려갔다가 둥글게 올라오면서 라인을 잡아줄 수 있고, 모음은 받침이 들어올 자리를 좀 비워놓은 상태에서 조금 높게 올라가주고 역시나 획들은 조금씩 휘게 써줘야 나머지와 컨셉이 좀 더 맞아지겠습니다. 리을을 쓰실 때도 획을 너무 나눠서 쓰는 것보다는 한 번만에 연달아서 쓰되 꼬리를 조금 둥글게 말아 올려서 전체적인 라인이 좀 둥그스름하게 나올 수 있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새는 달 이렇게 여러 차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